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에서는요, 이 전일 정부의 기업 value up 이 프로그램이 발표가 됐는데 다소 좀 실망스럽다는 것이 주된 평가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됐죠. 미국 증시도 또 국내 증시도 단기적으로 지금 잠시 쉬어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뭐 시장 자체가 여러분, 특히 지수도 그렇고요, 크게 상승하는 것도 그렇다고 크게 빠지는 것도 지금은 아닌 흐름입니다. 하지만 이 옥석 가리기는 진행 중에 있고, 특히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대한 투자는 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아이즈비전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예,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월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이비전 주가의 흐름이 정말 크게 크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왔던 패턴이었단 말이죠. 자, 이월 들어오고 나서도 최근에 상승세도 있었지만 가장 빠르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쭉 빠지면서 오늘은요, 오히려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까지도 하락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 많은 주주님들이 깜짝 놀라셔서 최근에 이렇게 이거래 연속적으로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과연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물어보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여러분 아무래도 아이즈비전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터진 장대 음봉이죠. 이제 뭐 시총도 육백사십억대에 불과한데 이미 앞서서는요, 주가 자체가 반대로 크게 상승했었단 말이죠. 상승 랠리 중에 그렇죠? 장대 양봉도 만들었었고 이렇게요. 특히 외국인들도 이 기간 동안에 무려 이십만 주나 사들였습니다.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여러분? 크게는 이 메디프론이 이 아이즈비전과 자, 백십억 규모의 수익증권 양수도 계약이 주가 영향을 미쳤고, 또 하나 뭐가 있었어요? 아이비전이 투자했던 이 에이피알 공모가 확정 소식으로도 크게 상승을 한 겁니다. 이 구간에서요. 그런데 자, 이렇게 한번 급등세 나온 이후에 바로 두 단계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에이피알이 오늘 첫날 상장을 했는데 쭉 미끄러져 내려오고 있단 말이죠. 자, 이게 바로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 뭐겠어요? 바로 실적에 대한 부정적인 지금 이슈가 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크게 두 가지가 좀 맞물리면서 주가 지금 하락 추세를 지금 가져다주고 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여기 올라타는 순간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 그렇다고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자, 항상 주가는 여러분 등락을 반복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오를 때도 있지만 내릴 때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연속적으로 상승하다가 갑작스럽게 하락하고 시점에서 앞으로 아이즈비전이 또 가지고 있는 자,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건, 또 이슈나 모멘텀, 현재 이렇게 아직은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지껏 아이즈비전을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홀딩만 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적정 구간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여기서 흔들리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빠진 자리에서부터 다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면서 지금 모멘텀이라는 거죠. 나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차트나 지표를 보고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아니죠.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특히 신뢰할 수 있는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이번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이즈비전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요. 아이즈비전의 아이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좀 정보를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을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등락을 반복한단 말이죠. 이때 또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 겁니다. 이때는 물량 뺏기지 않도록, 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이런 거 저와 함께 충분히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 반드시 받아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아이즈비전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아이즈비전의 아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아이즈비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번 크게 주가 올랐을 때 말씀드렸죠? 바로 메디프론과 아이즈비전의 무려 백십억 규모의 수익증권 양도 소식으로 인해서 크게 급등세를 보인 적이 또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아이즈비전 또 보세요, 여러분. 주가가 크게 올랐던 이유가 뭐였어요? 배경이 바로 에이피알, 오늘 상장한 종목이죠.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라는 소식 때문에 크게 부각이 좀 되면서 급등세를 보였었습니다. 자, 이 여세를 몰아서 이 기간 동안에 특히나 외국인들이 무려 이십만 주나 크게 사들인 거죠. 자, 그런데 왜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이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을 했느냐라는 겁니다. 이런 물음표죠. 아무래도 오늘 에이피알이 여러분 오늘 상장했는데 쭉 계속 내려와요. 자, 그럼 당연히 아이즈비전 지분을 갖고 있다 보니까 같이 동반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겠어요? 동반 하락을 하고 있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 여전히 존재해요. 한 번으로 끝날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요.
특히나 아이즈비전 여러분, 급성장하고 있는 중고 휴대폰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유통사업 계약을 체결하고 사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엘티이, 무전통신, 신규 시장 공략을 위한 수익 모델을 발굴하고 확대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즈비전이 가입자 수 십팔만 명 돌파를 했고 전년비 비교했을 때도 자, 칠십 퍼센트 이상. 바로 비교는 뭐예요? 고객 만족 서비스가 통한 겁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지금 신규 사업도 지금 준비 중에 있죠? 바로 모빌리티 사업인데요. 여기에 진출을 해서 오토바이 그리고 배터리 공유를 위한 스테이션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사업을 새롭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 즉 데이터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좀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락하다 보면 여러분 더 심리적으로 위축되기도 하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마음도 흔들리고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요? 더 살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를 결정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이거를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긴 했지만요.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더 이상 이 자리에서부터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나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면서 여기에 또 세력들 가만히 있지 않겠죠, 여러분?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어떻게 돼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이제 추세를 잡고 반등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자리에서 결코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종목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부터 떨어지는 순간 다 매도하고 못 버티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다 주가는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종목, 이 아이즈비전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다시 띄울 수 있는 새로운 호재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냐, 이 정말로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즈비전, 예, 지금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이즈비전 여러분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아이즈비전의 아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몰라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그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세요. 저랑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드릴 특별한 선물 이어가기 전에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자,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